단추를 이용해서 목걸이 만들어 볼게요. 일반적인 사이즈인데요. 주문을 잘못할 경우가 혹시 있잖아요. 그랬을 경우에 제일 작은 단추가 많이 남게 됐어요. 그래서 돗바늘을 이용하고 이중 사슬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할 거라서 코바늘도 사용됩니다. 사용실은 기존에 뜨고 있던 실로 이용할게요. 단추 색상을 한 가지 색으로 선택했고요. 돗바늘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제일 얇은 돗바늘에 같은 계열의 실을 연결했어요. 바늘은 일반 바늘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단추 구멍이 통과해야 될 사이즈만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비즈 끼우듯이 단추 구멍에 넣어서 실에 채웁니다. 실 길이를 만약에 자를 경우에는 여유를 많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구멍이 두 개잖아요. 한쪽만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단추를 실에 끼워주세요. 단추를 구슬 끼듯이 이렇게 한 방향만 넣었어요. 그리고 실을 여유롭게 여유롭게 많이 두세요. 또 다시 요 실을 또 한 방향 끼울 거예요. 그래서 이중 사슬뜨기를 할 건데요. 사슬뜨기를 한번 하고 이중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. 이중 사슬뜨기를 하는데요. 그 단추 길이가 짧을 경우에는 이 끈을 만드는 거예요. 단추 길이가 요 넣었던 단추 양이 작으면 길이를 조금 길게 하고요. 아니면 목걸이의 길이 선택이 있잖아요. 그거 따라서 끈 조절을 하는데 단추가 넉넉한 길이로 목걸이가 되겠다 하면 끈을 그렇게 길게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.
이렇게 해서 끈 길이를 하나 만듭니다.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세요. 보통 한 5cm 정도 뜰게요. 단추 넣은 부분이 이렇게 목걸이를 했을 때 둘레가 충분하면 길이를 묶는 용도밖에는 안 쓸 거니까 길게 하지 말고요. 단추가 만약에 짧다면 끈으로도 목걸이가 연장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길게 하셔도 되고요. 일반적으로 5, 6cm 정도 뜨면 될 것 같아요. 원하는 길이만큼 됐다면요. 이렇게 실을 뺍니다. 그리고 이쪽 부분에 또 바늘을 연결할게요. 바늘에 실을 연결했고요. 이제 나머지 구멍에 실을 넣어서 이렇게 단추를 통과시켜 줍니다. 방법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양쪽 단추 구멍을 다 통과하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그때까지 해서 올게요. 단추 구멍 두 군데를 통과했어요. 이렇게 바짝 당겨줍니다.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목걸이가 될 거니까 살짝 여유롭게 하고 이제는 실을 여유롭게 양쪽을 두고 이렇게 잘라줄게요. 이 부분을 매듭을 해줄게요. 해주는데 매듭을 너무 타이트하게 매지는 마세요. 살짝 한 5mm 정도 이렇게 여유 두면서 몇 번 매듭을 질게요. 단추 목걸이에 곡선이 지장이 없을 정도로 여유를 살짝 주면서 매듭을 몇 번 했어요. 이제 코바늘로 이중 사슬뜨기를 또 이쪽 편도 해줍니다. 이렇게 통과, 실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걸어서 이중 사슬뜨기를 똑같이 해줍니다. 원하는 길이만큼 또 하고 올게요. 끈 길이를 양쪽에 맞춰보고요. 뭐 한쪽이 길어도 상관은 없어요. 이렇게 빼고 숨기기에서 마무리 할게요. 숨기기로 마무리 했고요. 나머지 실을 자른 부분에 요 만능 본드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. 실이 잘 나오니까 본드를 살짝 짜서 좀 많이 묻었다 생각하면 닦아주고 이렇게 해서 말릴게요. 마무리 한 부분이 이렇게 투명하게 말라요. 이렇게 하면 목걸이 완성됐어요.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목걸이 장착한 모습이고요. 단추 양이 적을 때는 작게 또 하셔도 됩니다. 끈을 길게 해서 목걸이를 유지하시면 되고요. 끈을 좀 풀어서 목걸이를 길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